광주 시내버스의 준공영제 재정 지원 규모를 줄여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참여자치 21은 논평을 내고 광주 시내버스 재정지원금은 지난해 530억 원에 달하는 등 지난 2007년 이후 지금까지 3천억 원을 넘어섰다며 시내버스 준공영제는 혈세 먹는 하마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또 표준 연비제 도입만으로는 재정 지원을 절감할 수 없다며 투명 경영과 연료비 직불제, 노선 및 서비스 개선 등 추가적인 조치를 광주시에 요구했습니다. 5월 황금 연휴를 맞아 광주와 전남 지역에 다채로운 축제가 열립니다. 올해로 18회째를 맞는 담양 대나무 축제가 5월 3일부터 8일까지 죽녹원과 관방제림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축제장에는 운수, 대통의 테마별 공간으로 나누어 대나무의 과거, 현재, 미래 모습을 선보이며 지난해 성공적으로 개최한 2015 담양 세계 대나무 박람회의 인기 프로그램 일부를 재현하는 다시 보는 박람회관이 운영됩니다. 대한민국 최대의 차 주산지인 보성군에서는 5월 4일부터 8일까지 5일간 제42회 보성 다향대축제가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신이 내린 최고의 선물 보성 녹차라는 주제로 다신제와 한국 명차 선정대회, 세계 차맛 콘테스트, 고대 황실차 특별전 등 풍성하고 화려한 차문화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설군 120주년을 맞는 완도군은 보고 먹고 체험하는 행복한 완도 여행이라는 주제로 2016 장보고 수산물 축제를 개최합니다. 올해 축제는 청정바다 완도 수산물을 축제로 승화시켜 다양한 볼거리, 먹을거리, 체험거리를 선보일 예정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축제는 완도 해변공원과 장보고 유적지 일원에서 5월 4일부터 8일까지 5일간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